즐거운 나의 인생, 즐거운 나의 인생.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한 고비 쉬어갑시다. 갈 길은 멀지만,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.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. 빰빠라밤빰 짠짠짠, 빰빠라밤빰 짠짠짠. 박자로 멋대로 가지마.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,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. 즐거운 나의 인생.
소리 질러!
즐거운 나의 인생, 즐거운 나의 인생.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한 고비 쉬어갑시다. 갈 길은 멀지만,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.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. 빰빠라밤빰 짠짠짠, 빰빠라밤빰 짠짠짠. 박자로 멋대로 가지마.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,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. 즐거운 나의 인생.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. 빰빠라밤빰 짠짠짠, 빰빠라밤빰 짠짠짠. 박자로 멋대로 가지마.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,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. 즐거운 나의 인생, 즐거운 나의 인생.
네.
이 소개를 뭐 한번 하고 가야죠. 그래도 여러분이 봐왔지만 한번 소개하시죠.
네, 사랑이 있어 즐겁고 노래가 있어 행복한 송강호 노래교실에게 초대 감사합니다. 저는 가수 이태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바쁜 와중에 또 시간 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자, 즐거운 나의 인생은 우리가 가을학기 들어서면서부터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부르고 있고, 중간에 이 친구가 춤추는 거 봤죠?
네.
예, 이게 일명 시계춤입니다. 시계춤.
시계추 댄스.
왜 이렇게 해서 시계춤이 발견이 됐는지 한번 얘기 좀 해줘요.
네, 시계추 댄스가 이제 사실 제가 빰빠라밤빰 짠짠짠 이 노래 포인트인데 여기를 살리기 위한 댄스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처음에는 빰빠람 이게 빰빠라밤빰 짠짠짠 이렇게 됐었거든요. 근데 아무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좀 뒤로 돌아서 빰빠라밤빰 짠짠짠 이렇게 했더니 분위기는 좋긴 좋은데 방송상 예, 여기를 보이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
예의가
그래서 안무실에서 굉장히 그 더운 여름날 열심히 연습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가사에 보시면 박자는 멋대로 가지만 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. 시간도 멋대로 가잖아. 그래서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이렇게 댄스로 표현하면 어떨까. 그래서 시계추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시계추가 왔다 갔다 짠짠짠 왔다 갔다 짠짠짠 이런 걸 좀 만들었습니다.
이게 쉬운 것 같지만요. 저 처음에 이 친구가 할 때 저거 나도 할 수 있어 했다가 발목 삐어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
그렇죠. <laughs> 선생님 이거 야 태무야 그거 쉽더라 야 그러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다가 아 이렇게 되시더라고요.
하다가 발이 삐끗해가지고 아 이게 쉬우냐.
네.
그래서 저도 잠깐 잠깐만 보여주지 이거 계속했다 숨 차가지고 좀 못해요.
네. <laughs> 네.
자, 어쨌든 본인만의 색깔로 우리 이태무 군도 20년 만에 이렇게 새로 앨범을 냈고 새로운 둥지 찾아서 소속사도 들어갔고, 소속사 들어가면 다 잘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왜요?
사실 선생님 덕분에 그렇게 좀 잘 되고 있었죠.
아, 물론.
네.
근데 소속사 들어가면 잘 될 줄 알았는데 거기서 이태무 군을 미워서 떠미는 게 아니라, 왜?
네.
호랑이가 더 강하게 키우려면 옛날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.
네.
호랑이는 자기 새끼를 언덕 밑으로 굴러 떨어뜨려서 강하게 살아남는 놈만 키우는 것처럼 어쩌면 지금 소속사에서 이태무 군을 그렇게 키우는 것 같아요.
네.
네가 어디까지 견디나 보자.
네.
내가 물론 너를 키워주겠지만 살아남아야만이 거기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네, 선생님 표현이 너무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요. 예, 처음에는 굉장히 굉장히 제가 좌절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많이 도와주시고 앞으로 또 제가 어려운 길이 있더라도 저는 선생님께는 정말 지금 아픈 손가락입니다. 예, 굉장히 아픈 손가락이지만 앞으로 선생님의 제자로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